아, 킨더가 룰루 뽑을 걸 생각을 못했다. 아, 방어막 들걸.
외부로 와드가 설치되나?
아, 컨트롤 막 가서 4번 못하네.
컨트롤 4번 못한다고 지금 화내는 거야?
<laughs> 컨트롤 4.
아, 룰루야?
왜 컨트롤 4번을 왜 못해?
룰루는 밴 아니야.
그거 웃어야죠, 웃어야지. 룰루는 웃는 게 스킬이지.
룰루 스킬 5개.
<laughs>
와, 룰루 이기기 힘들 텐데.
야, 킬내기
이거 만 룰루 해야 할 듯? 만 룰루.
진짜 라인전 진짜.
그러네. 서로 똑같은 거 나올 수도 있겠다.
아, 그거 어떻게 달라나? 워익 날라오는 거 보고 룰루가 airborne 하면은 일단은
제압은 들어갈걸요?
제압은 들어가나? 궁금하네.
근데 일단 룰루 스펠 보면 정화했거든요?
근데 제압은 안 풀려서.
아, 그건 맞지.
공포 푸는 것만으로도 어디.
야, 근데 그 와중에 워익 피흡 조진다. <laughs> 분명 개뚜까 맞았는데도 풀피야. 깎이는 거 맞습니까 이거?
<laughs>
금지 챔프에 워익
오랜만에 맞는 말 하는구먼.
워익이 뭔데요?
워익은 너가 하는데.
와, 진짜
미쳤다.
너무 아니야.
이기기 너무 힘들더라고 저거 룰루.
아, 근데 더 웃긴 거는 이 상황에서도 워익이 안 죽어 보인다는 게 개웃김.
워익이 라인전, 아니 그 룰루가 라인전 존나 쌤 진짜.
아, 그건 인정.
말이 안 돼.
존나 쌤.
근데 bottom에서 왜 그러냐 룰루.
bottom에서?
그러니까.
와.
그렇지.
보통 같네. 카르마랑 비슷한 것 같은데?
아니 너무 많이 달았는데?
아, 저거 mana 왜 안 달아?
아니 룰루가 유지력이 진짜 진심이야.
그리고 평타만 쳐서 그럼. 평타만 솔직히.
평타에 추가딜이 그냥 패시브로 계속 들어가니까 오씨 왜 이렇게 아프지 왜 이렇게 아프지 한다니까.
나 뭐 해야지 근데? 이기려면? 뭘 해야 할지도 모르겠다. 응?
그럼 카르마 밴 풀까?
괜찮.
룰루랑 의미가 없을 것 같은데. 똑같아, 비슷해. 역겨운 건.
또 룰루를 누가 하겠냐 이 말고.
그건 또 맞긴 해.
근데 매니아는 내가 아직 더 많이 먹었다? 신기하네.
미느라 라인 미느라.
근데 뭐 그렇게 맞았는데 아직 반피야.
근데 저게
그니까.
저것도 사기 챔프.
제 부패 아니야?
그럼 카르마는 밴 푸는 거로.
둘 다 부패야.
하고 싶으면 하세요.
저 부패 끝나면은
아, 전판 카르마 했으면 이겼는데 까비.
어? 카르마 밴 푼다고요?
어, 카르마 풀게. 오빠 카르마 하지도 않으면서.
카르마 싹고수인데 너무 아깝고.
아, 근데 여러분 카르마 밴 풀어요 말아.
카르마 밴이 풀린다고?
아, 냅둬 그냥. 안 해도 될 듯?
오케이.
안 풀어도 될 듯?
<clears throat> 풀지 마, 오케이.
오케이.
까비.
너 할라 그랬지?
할까 고민했어. 좀 많이 했어.
얌체스러운 건 못 참지.
하이머딩거 아까?
아, 맞다. 딩거, 아, 맞아.
얌체스러운 거.
딩거 밴이야. 내가 체크를 안 해놨네.
어? <laughs>
아니, 딩거 그거 하지.
딩거 왜
그거 밴하자고 했었어, 얘기를 이미. 근데 내가 까먹어서 안
어, 근데 생각해보니까 딩거 했었네 그때.
어, 근데 딩거 밴이었어.
와, 많이 아파 보여.
안 적어놨어.
아, 근데 그거 암?
푸시야, 덕분에 밴했다 했다. 그냥 조용히 픽했으면 아무도 몰랐을 텐데.
근데 그거 암? 그 와중에 딩거 워익 형이 이겼음. 워익으로.
아, 진짜?
어, 내가 했는데 졌거든.
아, 맞네.
근데 나는 심리적으로 이겼어. 하루 종일 때렸거든.
유미 정글이 쓸모가 없다.
<laughs>
이용.
왜 이렇게 재밌냐?
이게 뭐가 재밌어?
<laughs>
<laughs> 없네.
<laughs> 와, 근데 월
아 근데
지금 씨.
피봐. CS 차이도 안 나고.
웃긴 거는 워익 형은 너무 익숙한 장면이야.
항상 있는 장면.
와, 근데 CS 차이가 안 나네.
아파.
아파 보임.
대포는 못 참지.
오, 대포는 못 참지.
맞지, 맞지.
와,
아, 룰루도 만화가 안 난다.
와,
아, 진짜 뭐 해야지?
룰루 침착 들었나?
뭔데?
뭐 들었나?
어? 어? 하지만 어?
한 방을 노린다.
잠깐만, 이거 각이? 아, 살짝.
와.
와, 룰루.
와,
아, 도망가는 거. 아니, 안 죽음, 안 죽음. 와, 근데 피가 비슷해. 더 웃겨, 이게.
<laughs> 룰루도 부패였네.
어, 갔냐? 안 갔냐?
<clears throat> 마나 없어서 안 가지 않을까? 평타 맞고 죽진 않을 거 아니야.
죽을 수도 있지.
와, 피
에.
타워 평타 맞고
근데 피 차는 게 아니 때리면 피가 차는데?
와.
진짜.
뭐 피 적을수록 피 더 차요.
응.
얘네 두 분 다 집을 안 가는지.
와.
<chuckles>
<laughs> 아 집 안 가지, 안 가지, 안
오히려 좋아.
그러네.
가지.
자존심이지.
서로 양보할 때 하면 되지 않았나 이제.
<laughs> 개웃기네.
아 절대 양보 못 하지.
그 누가 먼저 라인 한번 바꾸고 가냐.
어. 자유주행 경고 뭐야?
근데 내가 볼 때 이거 잘못 들어가면 이제 타워 맞는다.
어, 월봉이 특혜 아니, 그거? 타워 맞고 죽기?
맞아요.
필살기, 필살기.
<laughs>
이거 안 맞았으면 내가 따로 사는 건데 맨날 이러잖아.
진짜. 아 근데 어쩔 수 없어. Q 스킬 자체가 어쩔 수 없어.
아, 뭐 피가 더 많아.
그 한 틱 거리가 생겨. 야 근데 워윅 진짜 차는 거 봐봐. 와 무섭다.
와.
저거 어떻게 이기냐.
다들 어떻게 이기냐고 하지만 다 머릿속으로.
오, 와.
어?
와. 아니, 아까 그 장면이잖아.
아 서로 보는구나. <laughs> 씨.
서로 딸 수가 없네.
와, 저게 쟤도 궁이 차네, 이 타이밍에.
궁.
끝나질 않네.
<laughs>
뿔이 비슷할걸?
아니, 이거 게임.
어,
다시, 다시 원상복귀.
오히려 좋아.
아 근데 워윅이 마나도 차. 일단 스킬 안 쓰니까. 야 그래도 라인을 박는다.
아니, 집은 언제쯤 가시려나? 안 갈 거.
아 범수 안 보내. <laughs>
범의 수학자.
여기 부패 다 빠졌나? 여기도 부패 다 빠졌네.
이거 CS 좀 보여주세요. 오 그래도 워붕.
저건 룰루 붕이냐? CS 왜 저래?
어쩔 수 없어. 근데 평타가 견제는 되는데 CS 먹기 힘들어.
이상하게 서포터를 할 때마다 원딜 CS를 뺏어먹는 것 같은데. 기분 탓이겠지?
아, 기분 탓이야. 당연 당연.
와, 피가 무슨 30씩 차냐?
<laughs> 개사기.
뭐야?
이게 잡혀서.
야 진짜 맞으면서 때린다. 이게 진짜.
자, CS 100개 가자. <laughs>
<laughs> 어?
<laughs>
자, 들어가자.
어, CS 가자.
잠시만.
오.